아, 이건 또 새로운 도전인데요. 그린팩 융합 만들어서 Pledge of the Sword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르카나 트라이엄프 조커하고 아르카나 나이트 조커. 야, 근데 라인업이 너무 아찔한데요? 가톰즈의 긴급지령, 세이버 가톰. 야, 진짜 벌써 머리가 아프다, 라인업이. <laughs> 일단 플레지 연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팩부터 시작할게요. 오케이, 한번 뜯어보자. 이번에 나오는 카드는 오케이, 일단 꽝. 좋아요. 아니, 시오스 덱 하긴 해야지 그래도. 그러면 무료 카드팩은 간단하게 넘겼고 유료 카드팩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 카드팩은 SR이 더 좋아요, UR보다. SR이 더 좋아요. 일단은 UR 한 장 확정 떴고 SR 유력하죠. SR 카드들이 한번 뜯어볼게요. 좋아요. 야, 제발 성공하자 이번에. 어? 해치웠나? 야, 근데 이것 좀 얄밉게 생겼다. 오케이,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카가리 나오면 섬도이 해야지. 일단 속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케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사실. 안 나오는 게 정상이야. 이번에는 오케이, 움찔움찔. 아, 근데 뒤쪽에 강귀? 강귀 이 친구는 자꾸 예전부터 자꾸 잘 나오네. 오케이, 일단 넘어가. 다음 카드팩. 움찔움찔 앞쪽에 시큐리티 포스. 오케이, 듀얼 경찰. 듀얼 경찰 넘어가 일단. 오케이, 다음 카드팩. 야, 근데 이거 좀 이상하다, 카드팩이. 왜 이렇게 안 뜨지? 슬슬 뜰 때가 됐는데. 그래, 이런 데에서 좀 떠야 된단 말이야. 봐봐. 아, 이거 괜찮아요. 조커 덱 할 거면 결국에 필요한 카드들이야. 어? 해치웠나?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근데 앞쪽이야. <laughs> 뒤쪽이 아니야. 앞쪽에 무지개 크리보. 어? 이브리스. 아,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브리스 이거 솔로 모드 하다 보면 상대방이 소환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근데 라이브 2D 나올 때마다 되게 예쁘다는 생각 안 들어요? 나 이거 되게 소환 씬 되게 예쁘던데? 오케이, 일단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무지개 떴냐? 하필 앞쪽이네 근데?
와! 와, 심지어 반짝이. 와, 나 이거 진짜 필요했는데, 와. 이걸 판크라 반짝이를 뽑아버린다고? 카드는 주웠다. 판크라 넣는다. 카드 주웠다. 판크라 주웠습니다, 지금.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지. 판크라 주워버렸다. 아, 더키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뒤쪽은 뭐야? 아, 진짜 나 이거 세이버가 가장 안 좋거든요, 이 카드팩에서. 세이버를 뜯으면 안 돼. 세이버가 나오면 안 돼. 차라리 조커가 나와야 돼, 조커. 어? 색깔 변했는데? 속았나 설마? 어? 야, 근데 이건 조커 덱에서도 얘는 안 쓰거든요? 얘는 안 쓰는 걸로 기억하는데, 조커 덱에서도? 아닌가? <laughs> 너무 근본이잖아, 이거. 너무 옛날 카드잖아. 오케이. 그래도 다이노레슬러 나온 게 어딥니까? 난 이걸로 충분히 이득 봤다고 생각해. 판크라가 너무 좋게 나왔다, 이거. XX 세이버? 그거 듀얼링크스에서도 안 해요, 그 덱은. 듀얼링크스에서도 안 되는 덱이야. 오케이. 10팩 더 뜯어보자. 뭐야, 무지개 뭐냐고! 또 무지개가 있네요? 오케이. 이번엔 뭐야? 제발. 오케이, 이따 앞쪽에. 아, 드래그마는 살짝 별론데? 심지어 이미 있어, 드래그마는. 근데 좀 뒤쪽에 떴으면 좋겠는데, 슬슬? 이거 조커 한 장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앞쪽이네요, 근데 하필. 왜 이렇게 자꾸 앞쪽이 뜨는 거야? 어, 뒤쪽에도? 앞쪽에 천우? 뒤쪽에? 아, 진짜 나한테 이러지 마, 진짜 세이버. 이건 고문이야, 진짜. <laughs> 이건 고문이야. XX 세이버 왜 뜨냐고 도대체. 차라리 여기 메인 몬스터 뜨란 말이야. 아르카나 조커 뜨란 말이야. 다음 방송 제목 X 세이버 합니다. 아, 진짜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다. 나이트샷 오랜만이다. 이거 듀얼링크스에서 많이 썼는데. 오케이. 듀링에서 저거 사기야. 나이트샷. 오케이. 또 뒤쪽에? 야, 진짜 XX 세이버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니겠지 진짜? 진짜 장난하지 마라. 나 진짜 XX 세이버 이런 거 하다가 진짜 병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좋아요.
더블 튜닝도 되는 사기 카드라고? <laughs> 오케이. 일단 꽝. 근데 이제 슬슬 큰 거 올 때가 됐거든요. 큰 거 터트려 줄 때가 됐어, 슬슬. 큰 거 오나? 마린세스? 야, 엑스세이버가 점점 모아지는데? 이거 왜 점점 모아지냐, 엑스세이버가? 에이, 진짜 농담하지 마. 일단은 넘어갑시다. 아, 설마 가톰즈의 긴급 소집 그런 거 나오겠어? 오케이, 일단 넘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세이버 볼트. 야, 이제 큰 거 한번 올 때 됐다. 떴냐? 아, 조커가 떴네. 이게 뜨냐, 어떡해. 근데 가톰즈 나왔네, 하필. 오케이, 그러면 이 카드팩은 일단 여기서 멈추고 한번 그거 뽑아보자. 인연이 있는 성설? 근데 진짜 저런 거 픽업으로 뽑으니까 아찔하다 진짜. 아, 여기가 아니지. 자꾸 헷갈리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